과거 방송에서 연예인들이 무심코 던진 한마디가 대중의 큰 분노를 일으키고 결국 방송 하차나 이미지 실추로 이어진 사례는 적지 않습니다. 특히 생방송이라는 특성상 돌발적인 발언은 실시간으로 시청자에게 전달되며 더욱 큰 파장을 낳곤 하는데요. 오늘은 과거 생방송 중 충격적인 발언으로 논란의 중심에 섰던 연예인들의 사례를 통해 방송인의 언행이 왜 중요한지를 되짚어보려 합니다. 단순한 실수가 아닌 수많은 사람들에게 상처와 분노를 안겼던 막말 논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5위 이창명. 이창명은 한때 예능계를 대표하는 MC 중 한 명으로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친근하고 익살스러운 모습으로 대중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특히 1990년 2000년대 초반에 방송된 출발 드림팀은 그의 대표작으로 수많은 청소년들과 가족 시청자들에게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방송 경력에 커다란 오점을 남긴 사건이 하나 있었으니 바로 생방송 중 장애인 비하로 비춰질 수 있는 발언으로 인한 대형 논란입니다. 2000년 KBS의 한 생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던 이창명은 방송 막바지에 충격적인 발언을 쏟아내며 시청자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해당 방송에서는 한 탤런트 부부가 장애 아동을 돕기 위해 자원봉사에 참여하는 모습을 따뜻하게 전달하고 있었고 분위기 역시 훈훈하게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창명은 갑작스럽게 해당 아동의 장애를 언급하며 부모의 성관계 방식과 연결짓는 발언을 해버렸고 이는 돌이킬 수 없는 실언으로 기록됩니다. 그 발언은 단순한 농담으로 넘기기엔 너무나 부적절했고 의학적 사실과도 거리가 먼 무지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방송 직후 장애인 가족과 단체를 중심으로 엄청난 항의가 쏟아졌고 당시 KBS 홈페이지는 물론 각종 인터넷 게시판이 그의 발언을 규탄하는 글로 도배되었습니다. 심지어 방송에 함께 출연한 진행자조차 급히 수습에 나섰지만 이미 대중의 실망은 걷잡을 수 없이 퍼진 상태였습니다. 결국 이창명은 해당 프로그램에서 하차할 수밖에 없었고 이후에도 한동안 방송에서 모습을 보기 어려웠습니다. 이 사건은 연예인의 발언이 단지 개인의 의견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 영향력을 동반한다는 점을 다시금 일깨워 주었습니다. 특히 장애인을 바라보는 편견과 오해를 증폭시킬 수 있는 발언은 그 어떤 실언보다도 무겁게 받아들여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창명의 사례는 오늘날에도 생방송의 책임감과 언행의 중요성을 강조할 때 자주 언급되는 사례로 남아 있습니다. 4위 이휘재. 이휘재는 1990년대 후반부터 현재까지 꾸준히 활동해온 방송인으로 특유의 입담과 재치로 각종 예능과 시상식의 단골 진행자로 자리매김해왔습니다. 특히 그는 공식적인 자리에서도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 농담을 자주 섞는 진행 스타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스타일이 때로는 선을 넘은 언행으로 비춰지며 논란을 불러온 사례도 적지 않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사건이 바로 2016년 SBS 연기대상 시상식에서의 무례한 진행 태도였습니다. 당시 이휘재는 연기대상의 메인 MC로 나서 여러 배우들을 맞이했습니다. 시상식의 본질은 수상자들의 노고를 치하하고 감동적인 순간을 공유하는 데 있지만 이휘재의 진행은 오히려 불쾌감을 유발하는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대표적으로 배우 성동일에게 던진 의상 관련 발언이 논란의 불씨가 되었습니다. 정장 위에 패딩을 걸친 성동일의 모습을 두고 이휘재는 농담이라며 그의 정체성을 비하하는 듯한 말을 했고, 성동일은 이를 웃어넘기지 못하고 굳은 표정으로 대응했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또 다른 수상자인 박성웅이 오랜 연기 생활 끝에 수상을 하며 감동적인 소감을 말하고 있을 때 이휘재는 갑작스럽게 큰 웃음소리와 함께 끼어들며 무례한 발언을 던졌고, 수상자는 말을 멈춘 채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동료 연예인 간의 관계를 지적하거나 연애 사실과 얽힌 농담을 던지며 사적인 이야기를 공적인 자리에서 무리하게 언급하는 모습도 이어졌습니다. 시상식이 끝난 후 시청자들은 SNS와 커뮤니티를 통해 진행자로서 기본적인 예의조차 지키지 못했다, 웃음을 강요하는 무례함 등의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이에 이휘재는 SNS를 통해 사과의 뜻을 전했지만 이미 대중의 실망은 깊어졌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말실수라기보다는 권위를 가진 공식 무대에서 타인을 배려하지 않은 언행이 어떻게 공감과 감동을 무너뜨릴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준 사례입니다. 특히 방송인의 웃음은 모든 시청자와 출연자를 존중하는 선에서 만들어져야 한다는 점을 다시금 일깨워준 사건으로 기억됩니다. 3위 김구라. 김구라는 현재는 예능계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대표적인 방송인 중 한 명이지만 그의 방송 인생 초반에는 지금과는 전혀 다른 이미지로 대중에게 알려졌습니다. 특히 2000년대 초반 인터넷 방송 플랫폼에서 활동하던 시절 그는 자극적이고 공격적인 언행으로 빠르게 이름을 알렸고 동시에 큰 사회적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당시 김구라의 방송 스타일은 특정 인물이나 집단을 향한 노골적인 비난과 조롱, 성적 발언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특히 여성 연예인을 향한 막말은 도를 넘었고 지금의 기준으로는 방송 불가능한 수위의 발언들이 다수였습니다. 예컨대 한 여성 연예인이 스티커 사진 촬영 중 불의의 사고를 당한 사건과 관련해 피해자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듯한 발언을 했고, 그 과정에서 성적 경험 여부를 운운하며 피해를 희화화하는 태도를 보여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안겼습니다.
더 나아가 아직 미성년자였던 유명 여가수에 대해 근거 없는 루머를 언급하며 그녀를 성적으로 모독하는 발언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또한 다수의 여성 연예인을 실명으로 언급하며 성희롱성 표현을 반복적으로 사용해 대중은 물론 업계 관계자들로부터도 강한 비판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행보는 단지 연예인 개인에 대한 모욕을 넘어서 사회적 약자, 특히 위안부 피해자 및 여성 노동자에 대한 모독 발언으로까지 이어졌습니다. 어느 인터넷 방송에서는 유흥업소 종사자들을 향해 혐오적이고 비인간적인 표현을 사용하며 이들을 마치 사회의 부정적 상징처럼 묘사했는데, 이 발언은 과거 아픈 역사인 정신대 문제까지 끌어들여 많은 이들의 분노를 샀습니다. 그의 발언은 결국 사회적으로도 문제화되어 김구라를 둘러싼 여론은 악화일로를 걸었습니다. 특히 방송이라는 공적 공간에서 타인의 명예와 인권을 경시하는 발언은 언론 윤리와 인권 감수성의 결여로 해석되며 더 큰 반감을 샀습니다. 이후 김구라는 여러 차례 사과와 자숙을 거쳐 이미지 변신을 시도했으나 과거의 발언들은 여전히 인터넷과 대중의 기억 속에 남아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과거의 실수로 넘어갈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방송인의 책임감과 말의 무게에 대한 경고로 남아야 할 사례입니다. 이처럼 김구라는 과거 인터넷 방송에서의 막말과 무분별한 조롱으로 인해 수많은 이들에게 상처를 주었고, 그로 인해 오늘날까지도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 인물입니다. 그러한 이유로 그는 생방송 혹은 방송 중 막말로 인한 논란에서 가장 상징적인 인물로 평가받으며 이번 순위에서 1위로 선정되었습니다. 2위 신정환. 한때 재치 있는 예능인으로 불리며 인기를 끌었던 신정환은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유쾌하고 친근한 이미지를 쌓아왔습니다. 특히 와 같은 인기 프로그램에서 그는 가벼운 말투와 솔직한 입담으로 시청자에게 큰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그러나 방송인의 말은 웃음만큼이나 책임감 있는 태도와 신뢰를 전제로 해야 한다는 점을 신정환은 스스로 증명하지 못했습니다. 신정환은 2005년 불법 도박 사건으로 사회적 물의를 일으켰고 당시에도 많은 비난을 받으며 잠시 방송 활동을 중단했습니다. 그러나 이후 자숙의 시간을 갖고 복귀한 그는 다시는 실망시키지 않겠다 는 약속과 함께 활동을 재개하며 재기의 기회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불과 몇 년 뒤 그는 더 큰 파장을 일으킬 사건에 휘말리게 됩니다. 2010년 해외 원정 도박 혐의로 마카오에서 체류 중이던 신정환은 본인의 불법 행위가 알려질 것을 우려해 열병에 걸려 현지 병원에 입원 중이라는 거짓 해명을 언론을 통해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이후 실제 병원 기록이 없다는 점이 밝혀졌고 그는 단순한 도박 문제를 넘어 시청자와 언론을 속이려 한 방송인이라는 비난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의 이러한 거짓말은 마치 생방송에서 대중을 기만하는 듯한 충격으로 받아들여졌고 공적 인물로서의 신뢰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개인의 일탈이 아닌 방송인이라는 공적 위치에 있는 사람이 위기를 모면하려고 사실을 왜곡하고 대중을 기만한 사례로 기록되며 당시 언론과 시청자 사이에서 절대 복귀 불가 연예인으로 낙인 찍히게 만들었습니다. 이후 신정환은 긴 시간 동안 방송 활동을 중단했고 여러 차례 사과와 반성을 표했음에도 불구하고 복귀 후 여론은 여전히 싸늘했습니다. 이 사례는 단지 말의 실수가 아니라 행동과 발언이 얼마나 긴밀히 연결되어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연예인도 결국 말과 행동으로 신뢰를 쌓고 무너뜨릴 수 있는 존재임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1위 나훈아. 트로트의 황제로 불리는 나훈아는 데뷔 이후 수십 년간 대중가요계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지켜온 인물입니다. 무대 위에서는 관록 있는 가창력과 카리스마로 관객을 사로잡았으며 대중적 인기뿐 아니라 문화계 인사로서도 큰 존경을 받아왔습니다. 그러나 그 역시 여러 차례 과감한 발언으로 여론의 중심에 섰던 인물입니다. 특히 그의 말은 강한 소신과 자존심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이지만 때로는 논란과 비판의 불씨가 되기도 했습니다. 대표적인 사건은 2020년 KBS 추석 특집 콘서트 방송 중 발언 논란입니다. 해당 방송에서 나훈아는 코로나19로 지친 국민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무대에 올랐고 그는 공연 중 단순한 노래뿐 아니라 직접적인 발언으로 대중에게 감동을 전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국민이 주인인데 왜 머슴 노릇을 하고 있느냐? 국민이 힘을 가지면 세상이 변한다. 와 같은 발언이 정치적 의도로 해석되며 찬반 여론이 분분해졌습니다. 일부는 이를 국민을 위한 진심 어린 발언이라 평가했지만 또 다른 일부는 공영방송에서 정치적 발언을 하는 것이 적절했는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특히 그 발언이 시점상 민감한 사회 분위기와 맞물리며 정치적 중립성 논란으로까지 번졌습니다. 또한 과거 기자회견 중 여성 문제와 관련해 나는 여자 문제로 문제되는 일은 없다 며 거침없는 발언을 했는데 이는 여성 인권에 대한 민감성이 중요한 시대적 흐름과는 다소 괴리가 있는 발언으로 지적받았습니다. 당시 대중은 자신의 청렴함을 드러내려는 의도였겠지만 표현 방식은 매우 부적절했다 고 비판했습니다. 이처럼 나훈아는 자신의 발언에 늘 강한 자부심과 책임감을 지녔다고 주장하지만 문제는 그 발언이 시청자 모두에게 동일한 의미로 전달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연예인은 단지 개인으로서가 아니라 대중적 영향력을 가진 공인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언행 하나하나가 사회적 파급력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나훈아의 사례는 소신 있는 발언이라 할지라도 공적인 무대에서의 언행은 세심하게 고려되어야 함을 보여주며 발언의 의도보다는 파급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되새기게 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다소 무거운 주제를 다루었지만 여러분과 함께 과거의 사건들을 되짚어보며 우리가 어떤 가치를 지켜야 할지, 그리고 대중의 시선 앞에 선 인물들의 책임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오늘 영상 내용에 대해 의견이나 추가로 알고 계신 사례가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 하나하나가 저에게는 큰 도움이 되고 또 다른 시청자분들에게도 좋은 정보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채널은 앞으로도 여러분께 흥미롭고 의미 있는 이야기, 그리고 다양한 주제에 대한 깊이 있는 콘텐츠를 꾸준히 전달해 드릴 예정입니다. 절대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그래야만은 새로운 영상이 올라오는 즉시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흥미로운 주제 혹은 더 가볍고 즐거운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뵐 예정입니다. 기대해 주시고 혹시 다뤄줬으면 하는 주제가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참여는 이 채널의 가장 큰 원동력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